자, 다음 4번 보겠습니다. 4번 문제는 딱 보니까는 함수의 그래프들이 나왔고 다음 중 함수의 그래프가 인 것은 아닌 것은, 그죠? 그거 묻는 거죠. 자, 함수의 그래프인지 아닌지를 판별하는 식은 우리가 어떻게 하더라? 우선 기본적으로 함수의 정의를 알고 계셔야겠죠. 정의역의 모든 원소가 공역의 원소와 꼭 하나씩만 대응을 이루는 것. 그것을 우리가 함수의 정의라고 해서 이제 글이나 말로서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요. 그래프적으로 우리가 함수인지 아닌지 판별하는 식은 어떻게 하더라? 그렇죠. 그렇게 하는 겁니다. 뭐냐면 y축에 평행한 선을 그었을 때 주어진 그래프하고 한 점에서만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한 점에서만 만난다. 예를 들면 이쪽에 거도 여기도 한 점에서만 만나죠? 이렇게 되는 게 우리가 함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런 과정으로 보게 되니까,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게 되니까 3번 같은 케이스도 4번 같은 케이스도 5번 같은 케이스도 여기 실선 되어 있는 게 함수입니다. 점선은 아니에요. 여기 아무데나 거도 전부 다 한 점에서만 다 만나게 되죠. 근데 2번 같은 케이스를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얘가 여기는 이렇게 선을 걷더만 요 위에서도 만나고, 그죠? 요 아래에서도 만나고 두 군데서 만나게 되네요. 그럼 얘 같은 케이스는 뭐다? 함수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거지요. 그죠? 그래서 정답은 2번. 얘가 함수가 아니라는 겁니다. 혹시 이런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원이죠, 원. 우리가 공부할 때 원의 방정식이다라는 말은 있지만 원의 함수다라는 말은 외계어예요. 그런 말은 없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얘 같은 케이스 우리는 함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됐죠? 네, 그럼 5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